안녕하세요. <laughs> 브렌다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영상 올리는데요. 오늘은 이 키예프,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 국립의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외국에 사시는 한국인이나 아니면 한국에 사시는 분들 중에 자기 자신이나 아니면 자녀 중에 정말 의대를 가고 싶은데 한국에서는 여건이 안 되고 <laughs> 솔직히 실력도 좀 안 되고, 그런데 외국에서 좀 살았기 때문에 언어가 좀 된다든가, 아니면 언어가 안 돼도요, 꼭 의대 공부를 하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드리려고 우크라이나 키예프 국립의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한국 사람은 주로요, 헝가리 의대가 유명하잖아요. 헝가리 의대는 한 학기에 학비만 또 천이백만 원이에요. 그 먹고 살고 하는 거는 또 <laughs> 제법 많이 들겠지요. 예, 거기는 한국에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외국에서 유학을 했다든가 주재원 아니면 살던 사람이 선교사 자녀들이나 많이 가는데요. 너무 비싸가지고요. 저희 딸도 거기 가려다가 못 가고 키예프 우크라이나 국립의대 갔는데요. 별 실력은 별 차이가 나지 아, 않는다고 하지만 저기 우크라이나는 어, 헝가리처럼 헝가리 의대를 나오면 우리 한국 그 한국뿐만 아니라 음, 씨아이에스라 그러지요. 옛날 공산국가였던 나라들 그런 데서 의사 시험을 칠 수 있고 인정을 해주잖아요. 근데 이 우크라이나 의대는요. 저희 딸이 지금 이 년, 팔월 달부터 삼 년이 되니까 어 이게 지금 사 년, 사 년 전부터인가? 그때부터 우크라이나 의대도 한국뿐만 아니라 씨아이에스에서 의사 시험 치면 인정을 해주게 되었어요. 인정해주는 그 과정은 어떠냐면요. 그 어떤 인정해주지 않는 대학을 나왔어요. 만약 그 의대를 나왔어요. 근데 한국에서 인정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한국에 와서 한국에 원하는 그 의사 시험을 칠 수 있는 그런 뭐 학위를 떼오라든가 아니면 그 그런 검정 과정 있잖아요. 뭐 실력도 그렇지만 그런.